아, 일 저질렀지? 아, 몰라. 오! 미쳤다니! 2100원에 영웅 한 마리 더! <laughs> 자, 반갑습니다, 형님들. 포디대디입니다. 자, 오늘은 와이프 거 털기. 과연 하올디는 뭐 좀 나올라나? 자, 넓은 곳으로 가겠습니다. 좁으면 안 돼. 왜냐고? 큰 사람은 큰 곳에 가야 되거든. 큰 물에서 놀아야 돼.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전설 2마리에 영웅 21마리. 장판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 허리라인 치고는 상당히 나쁘지 않은 캐릭이죠. 전설 2마리에 또 장판이 16개. 뭐 장비는 뭐 기본적으로 예전에 소개 한번 해드렸듯이 6 1tier짜리하고 뭐 다른 거 스키다시인데 망토가 6짜리다. 악세도 좀 이렇게 맞춰다가 나길랭 3짜리죠, 형님들. 자, 가자. 뭐부터 뽑을까? 아, 남자는 깡이지. 바로 가버려야지. 첫 판에 나와. 자, 나올 놈은 나온다. 안 나올 놈은 안 나와. 하지만 오늘은 될 놈 될. 그게 바로 나야. 갑니다. 3, 2, 1. 아, 아바타 뽑기부터 좀 조져볼게요. 키워 나옵니다. 키워내요. 나와주길 기원합니다. 개뽀록으로 운 좋게 스펙업이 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. 영웅! 이거지. <laughs> 없는 것 같은데 이거? 아, 보유 중이네. 아, 이거 존나 아쉬운데? 아, 존나 아쉬운데? 아씨. 아, 일 저질렀지? 아, 몰라. 오! 미쳤다니! 2100원에 영웅 한 마리 더! <laughs> 아니야, 업적 아니야. 방금 2100짜리 뽑았잖아. 야, 미쳤다. 이거지. 야, 하나 없는 거 보유효과 컬렉션 확정.
스펙업 치확 2%에 명중 하나 가져갑니다. 현찰 300만원. 일단 센팅, 에? 센터가 중요합니다. 센터 거지고 나왔다! <laughs> 씨발, 근데 장판이 아니네. 어? 욕 아니에요. 신발이라 했어요.
식빵.
식빵. 폴리를 이거 장판이야? 자, 한 마리만, 한 마리만 더, 한 마리만 더, 한 마리만 더. 그러면 전설 도전할 수 있다잉. 빠샤! 아이, 새끼야.
욕심 과하다, 여보.
어? 장판이다. 보유효과 17. 아, 이번엔 오르는 건 없고. 자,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타이밍을 아는 남자. 그런 남자. 바로 포디대디더라. 자, 갑니다. 3, 2, 1. 따! 나왔다, 이 말이야! 아따, 오늘 손맛 죽이구만. 너는 누구니? What's your name? 아, 있는 거죠?
가는 거야?
있는 거고요. 아, 오늘 한 마리씩 있는데. 자, 일단은, 아니다. 남자야. 난 전설 도전 갈 거야. 그렇지. 중복 나와버려. 자, 보여중, 보여중 확정 누르겠습니다. 뭐지, 이거? 패키지로 전설 도전. 이거 맞습니까? 실합니까, 형님들? 자, 전설업 한번 외쳐주십시오, 우리 형님들. <laughs> 후! 가는 거야! 바로 눌러버리지. 그렇지. 아, 근데 전설업이 약간 이상하다. 지성령, 지성령 이런 것 같다. <laughs> 자, 합성! 후! 가자! 3, 2, 1 and 1 and 1! 아이, 새끼야. 자, 끝났고요. 장판이고, 빠르게, 빠르게 백업하겠습니다. 일단 선율로 가자. 6 나왔어도 6 질러볼 거요. 왜냐? 망설임 없이. 일단은 형님, 4, 4, 6, 8로 가는 게 맞겠지? 형님들? 4, 6, 8. 자, 오늘 7발이 볼 건지. 4 2개. 아, 나빠요. 4, 6, 8. 그렇지. 모든 만인이 하는 4, 6, 8. 좋죠? 화이팅! 잠만! 대답아야! 오케이. 4개. 뭐야, 한 개. 맴매해. 2개 이상. 나는 4개 본다. 갑니다. 3, 2, 쭉! 6, 6, 6, 6, 6, 6, 6, 6!
한 개. 자, 재물 줬고. 한 개가 어디요? 그렇지. 도전할 수 있는, 그런 기회를 주신, 카카오님들한테 존나 아리가또 합니다. 하나만 주라. 하나만 주라. 아, 태양을 피하고 싶었지만, 못 피했죠. 자, 가겠습니다. 자, 떠라. 떠라. 너는 뜰 수 있다. 너만은 뜰 수 있다. 자, 형님들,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, 난 보여. 나만 보여? 7 보이지 않아? 7 보여. 럭키 세븐이 보입니다. 갑니다. 망설이지 않겠어요. 왜냐? 바로 7이거든. 자, 3, 2, 1, 7! 아, 안 됐어요. 빠른 백업을 해야겠습니다. 빠른 백업. 자, 의뢰주신 우리 와이프 하을디님께 감사드리면서, 캐릭을 빠르게 도망치겠습니다.